경기도 미분양 상황이 심각합니다. 미분양률이 구십 퍼센트 심지어 백 퍼센트 넘는 곳도 있습니다. 경기도는 천삼백육십팔만 명이 살고 있는 대한민국에서 가장 인구가 많은 광역자치단체입니다. 팔월 초 경기도청이 배포한 미분양 아파트 현황을 보면 현재 경기도에서 미분양된 아파트 수는 총 일만 백팔십칠 채이며 이미 준공된 아파트를 포함하면 총 일만 천구백사십사 채입니다. 아직 주인을 찾지 못한 아파트가 무려 일만 이천 채 정도 됩니다. 이번 영상은 경기도 서른한 개 지자체 중에서 가장 미분양이 많은 도시를 십 위부터 일 위까지 빠르게 살펴보겠습니다. 주제가 마음에 드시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십 위는 경기 남부 동탄 신도시를 품고 있는 화성시입니다. 화성시의 미분양은 총 일곱 곳으로 이중 미분양이 몰려있는 아파트는 우정읍에 있는 화성조암 스위트엠입니다. 가장 많은 이십오 평의 경우 이 년 전에 이억 구천만 원에 분양을 했지만 현재까지도 미분양으로 남아있습니다. 총 이백이십사 세대 중 육십칠 세대가 미분양되었습니다. 굳이 입지를 따지지 않아도 될 만큼 외딴 곳에 위치해 있기 때문입니다. 당장 다음 달 입주를 앞두고 있지만 삼십 퍼센트 넘는 물량이 악성 미분양으로 남아있습니다. 봉담읍에 있는 코아루카 보드 줌시티는 상황이 더 심각합니다. 도시형 생활주택으로 이천이십일 년 이월 준공하였습니다. 반경 칠백 미터 이내의 상봉초, 봉담초, 봉담중, 봉담고, 화성시립봉담도서관 등 학군 및 교육 환경이 우수하며 인근의 생태체육공원, 봉담호수공원 등이 인접하여 봉담 이지구 편의시설 이용이 매우 용이합니다. 분양가 일억 천이백만 원대에 분양을 했지만 저조한 경쟁률로 미달이 났습니다. 총 이백팔십팔 세대 분양의 무려 절반이 넘는 백사십육 세대가 미분양되었습니다. 삼 년이 넘은 현재도 악성 미분양으로 남아있습니다. 아파트도 안 팔리는데 도시형 생활주택은 상황이 더욱 심각합니다. 화성시가 이백이십육 세대 미분양 중 백구십구 세대가 악성 미분양으로 남으며 미분양 심각도시 십 위를 차지했습니다. 경기도 미분양 구 위는 양평군입니다. 양평에서 미분양이 가장 심각한 곳은 양평읍 덕평리 하늘채 센트로힐스입니다. 남한강을 내 집 거실에서 바로 볼 수 있고 실입주금 이천만 원대로 내 집 마련이 가능하고 양평역과 오빈역 인접이라고 광고해도 아무도 사지 않습니다. 외딴 곳에 위치해 있고 한강 조망 외에는 주변에 편의시설이 거의 없습니다. 총 이백 세대 분양에 무려 백오십이 세대가 미분양되었습니다. 양평읍 공흥리 휴먼빌 아틀리에도 삼십삼 평이 사억 팔천육백만 원에 분양되었습니다. 단지 주변에 롯데마트, 하나로마트, 양평병원, 양평버스터미널, 양평초등학교까지 생활 편의시설이 모두 갖추어져 있는 좋은 입지입니다.
양평역도 도보로는 힘들지만 차로는 바로 갈 수 있는 거리입니다. 하지만 사백육 세대 공급 백이십 세대가 미분양되었습니다. 양평군이 이백칠십칠 가구로 미분양 구 위를 기록하였습니다. 다음 팔 위는 남양주시입니다. 남양주의 미분양 아파트는 총 일곱 곳, 이 중에서 미분양이 몰려있는 아파트는 화도 마석역 극동 스타클래스 더퍼스트입니다. 이 아파트는 경춘선 마석역 초역세권 단지로 주변에 롯데마트, 롯데시네마, 삼성스토어, 다이소 등 주변의 상권이 잘 형성되어 살기에 불편함이 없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이십육 평을 오억 원에 분양하였지만 백삼십팔 세대 중 무려 백삼십일 세대가 미분양되었습니다. 이렇게 좋은 입지에도 단 칠 세대만 분양되며 구십사 퍼센트라는 최악의 미분양률을 기록하였습니다. 화도읍 답내리에 있는 답내사랑으로 부영아파트도 백사십팔 세대 분양에 팔십이 세대가 준공 후 미분양되었습니다. 화도읍 월산리에 있는 월산사랑으로 부영아파트도 삼백구십 세대 분양에 칠십칠 세대가 미분양되었습니다. 남양주시가 삼백사십 세대로 미분양 가장 많은 도시 팔 위를 차지했습니다. 칠 위는 경기서부 김포시입니다. 김포의 미분양 아파트는 총 세 곳, 이중 미분양은 대부분 한 곳에 몰려 있었는데 김포 고촌 센트럴 자이입니다. 이 아파트는 천이백구십칠 세대 대단지 아파트입니다. 올해 유월 이미 입주를 했지만 천이백구십칠 가구 중 아직 삼백팔십팔 세대가 미분양되었습니다. 서울에 가까운 김포 고촌이지만 국민평형 분양가가 칠억 오천만 원이 넘으며 많은 사람들의 외면을 받았습니다. 바로 옆 캐슬앤 파밀리에시티 이 단지와 연식 사 년 차이를 고려해도 일억 오천만 원 이상 비싼 분양가입니다. 이곳 외에도 김포 한강 신도시 범양레우스 라세느는 이천이십이 년 구월 입주한 타운하우스입니다. 장기역 역세권, 단지 바로 앞에 금빛수로 수변산책로, 씨지브이, 롯데마트, 킴스클럽, 라베니체, 카페거리, 각종 학원 등 모든 것이 다 갖추어진 입지입니다. 이백팔십육 세대 분양에 이십삼 세대가 미분양되었습니다. 이렇게 입지가 좋은 곳도 미분양이 속출합니다. 김포는 미분양 합계 사백이십사 세대로 칠 위를 차지했습니다. 경기도 미분양 육 위는 오산시입니다. 오산에서 미분양이 가장 심각한 곳은 양산동 롯데캐슬 위너스포레입니다. 병점역과 세마역을 동시에 이용 가능하다고 광고하는데 위치가 애매합니다. 향후 지티엑스 신호선이 병점역에 들어서게 되면 교통은 개선될 것 같습니다. 삼십삼 평 기준 오억 육천만 원에 분양하였습니다. 천육백칠십이 세대 롯데건설 대단지 아파트인데 이백칠십구 세대가 미분양되었습니다. 롯데캐슬 대단지 브랜드 아파트도 세대수 외에는 모든 정보를 비공개할 정도로 미분양 상황이 정말 심각합니다. 오산 세교안 신더유도 팔백사십사 세대 분양에 백오십오 가구가 미달되었습니다. 오산시는 전월 대비 미분양이 무려 이백이십 세대 증가하며 이번 달 미분양 합계 사백삼십사 세대로 육 위를 차지했습니다. 다음 오 위는 인구 백만이 거주하는 용인시입니다.
용인의 미분양 아파트는 총 아홉 곳, 이 중에서 미분양이 가장 많은 아파트는 처인구 전대리에 있는 용인 에버랜드역 대원칸타빌입니다. 이 아파트는 용인 경전철 에버랜드역 초역세권 단지입니다. 작년 십일월 삼십사 평을 오억 칠천만 원에 분양을 했지만 대거 미분양되었습니다. 총 삼백사십팔 세대 분양의 삼십삼 퍼센트가 넘는 백십육 세대가 미분양되었습니다. 용인에서 살기 좋은 수지구에 있는 동천역 트리너스. 뒤에는 동막천이 흐르고 신분당선 동천역을 이용 가능하고 조금만 가면 홈플러스 하나로마트 등 분당상권을 누릴 수 있는 좋은 입지이지만 분양 결과는 처참합니다. 구십사 세대 중 무려 팔십칠 세대가 미분양되었습니다. 미분양이 해소되지 않자 시행사 요청에 의해 단지 정보를 비공개할 정도로 상황이 심각합니다. 용인은 전월 대비 삼십팔 세대 감소하며 현재 미분양 육백십팔 세대로 오 위를 차지했습니다. 다음 사 위는 경기 북부에 위치한 양주시입니다. 양주시에서 미분양이 가장 심각한 곳은 희정동 덕정역 한라비발디 퍼스티어입니다. 위치를 보면 주위에 거의 아무것도 없습니다. 아파트 이름에 덕정역이 들어가 있지만 지티엑스씨 예정인 덕정역은 너무 멀리 떨어져 있고 양주 신도시 외곽에 위치해 있습니다. 팔십사 타입 분양가는 오억 원입니다. 이 아파트는 사백이십칠 세대 분양에 사백이십칠 세대가 모두 미분양되었습니다. 양주에서도 이런 외곽이 오억이라니 백 퍼센트 미분양이 날 수밖에 없네요. 이 정도면 이 회사는 망했습니다. 한 채에 오억씩만 잡아도 사백이십칠 채면 이천백억인데 이천억 가까운 돈이 돌지를 못하니 유동성 위기가 오겠죠. 다음은 양주 옥정신도시 파티오포레입니다. 파티오포레는 현대건설이 시공한 대규모 타운하우스로 사백육십팔 세대 중 백육십사 세대가 미분양되었습니다. 지방 타운하우스, 도시형 생활주택은 거의 미분양 무덤입니다. 김부자티비 구독자분들은 실거주 목적이라고 하더라도 절대로 도시형 생활주택이나 타운하우스 등을 구매하시지 마시고 서울 접근성이 좋거나 좋아 질만한 곳의 아파트를 구매하셔야 합니다. 양주시는 전월과 동일한 육백칠십구 세대 미분양으로 사 위를 차지했습니다. 삼 위는 경기 최남부에 있는 안성시입니다. 안성시에서 미분양이 가장 많이 몰린 곳은 세 곳인데 가장 심각한 곳이 당왕지구에 위치한 경남아너스 빌하이시티입니다. 안성 제일산업단지와 접해 있고 주변에 이마트, 씨지브이 안성병원 등 편의시설이 잘 갖추어져 있습니다. 작년 삼십삼 평 기준 사억 오천만 원에 분양했지만 대거 미분양이 발생되었습니다. 팔십사 타입으로 구백칠십육 세대 분양했지만 오백이십육 세대가 미분양으로 남아있습니다. 이 외에도 죽산면 안성하우스토리퍼스트 사백칠십사 가구 분양에 삼백육십구 가구 미분양이 발생했습니다. 공도읍 진사리 해링턴 플레이스 진사도 미분양이 많이 발생했습니다. 이 아파트는 근처에 스타필드 등 상권이 위치해 있고 행정구역상 안성이지만 길만 건너면 평택이라 사실상 평택권역입니다.
이런 곳도 육백삼십칠 가구 분양에 백칠십구 가구가 미분양되었습니다. 안성시가 전월 대비 백십 세대 감소한 천백십삼 세대로 미분양 삼 위를 차지했습니다. 다음 이 위는 에스케이하이닉스의 도시 이천시입니다. 이천시에서 미분양이 가장 많은 곳은 안흥지구 롯데캐슬 센트럴 페라즈스카이입니다. 주변에 초중고 다 있고 이천버스터미널, 씨지브이 등 상권이 잘 형성되어 있습니다. 사 킬로미터 배후에 에스케이하이닉스도 자리잡고 있는 직주근접 단지입니다. 이천 롯데캐슬 센트럴 페라즈스카이 팔십사 타입이 무려 칠억 원이라는 고분양가에 올해 사월 분양을 하였지만 대거 미분양되었습니다. 팔백일 세대 분양에 무려 육백칠십일 세대가 미분양되었습니다. 같은 안흥지구 바로 옆에 있는 서희스타일스 스카이도 올해 사월 팔십사 타입을 육억 사천만 원에 분양하였습니다. 하지만 삼백사십칠 세대 분양 중 이백육십구 세대가 대거 미분양되었습니다. 송정동 자이더레브도 팔십사 타입을 오억 오천칠백만 원에 분양했지만 육백삼십오 세대 분양의 절반이 넘는 삼백오십팔 세대가 미분양되었습니다. 이천시가 천삼백일 세대 미분양으로 경기도에서 미분양이 가장 많은 도시 이 위를 차지했습니다. 드디어 일 위는 삼성의 도시 평택시입니다. 평택의 미분양 아파트 총 열세 곳 중에서 미분양이 가장 많은 곳은 도일동 브레인시티 중흥 S클래스입니다. 작년 십이월 삼십사 평 분양가 오억 이천만 원대에 분양을 했지만 청약 성적은 처참했습니다. 천구백팔십 세대 분양에 무려 천이십삼 세대가 미분양 상태로 남아있습니다. 이 정도면 건설사도 망할 것 같습니다. 한 채에 오억씩 천 가구면 오천억 원 가까운 돈이 돌지 못하는데 버틸 수 있는 회사가 얼마나 될까요? 평택시 현덕면 화양지구 신영지웰도 올해 유월 팔십사 타입 구백구십구 세대 분양에 구백구 세대가 미분양으로 남아있습니다. 평택 화양 도시개발구역에 있는데 주변에 편의시설이 거의 없습니다. 팔십사 타입을 사억 칠천만 원으로 분양하였습니다. 분양 결과 미분양률은 구십일 퍼센트로 처참합니다. 이외에도 화양지구나 브레인시티 같은 신규 택지의 미분양이 많습니다. 평택시 미분양 물량은 이전 달 대비 삼백삼십오 세대 감소한 삼천육백삼십이 세대로 경기도에서 미분양이 가장 심각한 도시 일 위를 차지했습니다. 경기도 전체 물량의 삼십 퍼센트 가까이가 평택시에 몰려 있습니다. 경기도 미분양 현황은 영상 더보기란에 다운링크를 남겨두겠습니다. 김부자티비 구독, 좋아요 지금 꾹꾹 눌러주세요.